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황금빛 세상티비의 가시아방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장비 구입인데요. 제가 그동안 사용해온 장비 또는 새로운 장비를 소개할 테니까요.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막으로 공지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신청은 필수입니다. 구독 신청 옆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소개할 장비는 짐벌입니다. 짐벌은 말 그대로 화면을 흔들림이 없이 촬영할 수 있는 짐벌 장비인데요. 첫 번째 장비는 오즈모 모바일 쓰리입니다. 해당 장비를 보시면 왼쪽과 같이 가볍고 안정적으로 촬영할 수 있는 장비인데요. 접이식 디자인으로 됐습니다. 소비자 가격은 십삼만 팔천 원으로 지금 검색이 됩니다. 다음은 짐벌인데요. 지온테크의 스무스 X입니다. 이 장비는 최근에, 최근에 나온 장비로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셀카봉이 이십육 센티미터까지 나올 수 있는 짐벌입니다. 그리고 초광각, 요새 그 스마트폰이 다 초광각이죠. 초광각으로 촬영해도 짐벌축이 화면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모드 버튼, 이쪽에 있는 모드 버튼 두 번을 누르시면 세로축으로 요 스마트폰이 세로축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앱을 실행하시면 인물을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오브젝트 트래킹이 가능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소비자 가격은 팔만 팔천 원으로 검색이 됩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액션 카메라의 고프로 히어로 팔입니다.
고프로 히어로 팔이 제일 주안점으로 둔 이유는 손떨방을 강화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흔들림이 없는 하이퍼 스무스 이 점 영의 안정화 기능이 탑재됐고요. 디지털 렌즈가 사중이 돼서 협각, 왜곡 없는 리니어, 광각, 슈퍼뷰 중 디지털 렌즈가 사종이 탑재됐고요. 그리고 색상 대비를 높이고 번짐 현상을 줄여서 선명한 화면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미디어 모듈을 추가로 조명과 마이크, 디스플레이가 가능이 됩니다. 그래서 화면을 보시면 지금 이쪽에가 어, 고프로고요. 이쪽에 사각으로 된 데가 미디어 모듈이고요. 이것이 디스플레이 모드, 이가 조명 모듈인데요. 소비자 가격을 보시면 고프로가 오십삼만 원, 미디어 모듈 십만 구천 원, 조명이 십사만 사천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이크입니다. 마이크로서 보야의 비와이 엠 원입니다. 해당 마이크는 무지향성 스마트폰 촬영용 핀 마이크입니다. 그래서 엘에스 사십사 배터리를 사용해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를 사용할 때는 왼쪽 화면에 보듯이 오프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캠코더나 카메라를 사용할 때는 이거를 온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비자 가격은 만 원 되겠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더빙할 때 필요한 유에스비 마이크인데요. 로데사의 엔티 유에스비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바로 중앙에 있는 이 로데 마이크인데요. 호주에서 생산하는 로데 제품입니다. 스튜디오급 고퀄리티의 유에스비 콘덴서 마이크로서요. 마이크 준비는 엔에스 유에스비만 컴퓨터 연결하면 세팅이 완료된 겁니다. 좌측 그림에 보듯이 모니터 믹스라는 볼륨에서 우측으로 돌리시면 재생음악이 커지고 좌측으로 돌리면 마이크 음이 커집니다. 그리고 헤드폰 볼륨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어, 볼륨을 돌리면 헤드폰 볼륨이 커지고 작아지고 그럽니다. 소비자 가격은 이십팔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께서 배경화면에 크로마키를 사용할 때 쓰는 크로마키 스크린을 소개할 건데요. 오토케의 에이씨 오공삼입니다. 이 크로마키를 보시면 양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면으로. 그래서 간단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도 있고, 백오십에 이백 사이즈를 가로로 설치하게 되면 두 명이 동시 녹화가 가능하고요. 스탠드를 걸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비자 가격을 보시면 크로마키 천은 육만 이천 원, 스탠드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께 조명 룩시패드 사십삼 에이치를 권장하겠습니다. 이 룩시패드 사십삼 에이치는 인물 촬영 시 필수품인데요. 최대 구백오십 룩스의 광량이 나옵니다. 최대 광량을 설정해도 조명이 명광원 엘이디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광량이 부드러워서 바라봐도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룩시패드의 설명을 자, 잠깐 해드리겠는데요. 이쪽에 보면 이것이 전원 버튼이고요. 그 다음 밝기 조정을 여기서 하고요. 그리고 색온도 조정, 색온도 조정하면 레드에서 블루로 바뀝니다. 그리고 야외에 갔을 때는 배터리를 장착하시는데요. 배터리 장량을 이제서 확인하면 됩니다. 그리고 소비자 가격을 보시면 룩시패드 이렇게 두 개 하고 그리고 스탠드 두 개까지 포함해서 삼십삼만 칠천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엠씨 녹화할 때 화면을 보면서 촬영할 수 있는 장비인데요. 텔레프롬프트 베스트뷰 티 원입니다. 이 장비는 인터뷰 촬영 시 앞에 보는 이 화면을 보면서 촬영하는 장비인데요. 육 인치 이하 액정 스마트폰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전용 앱에 베스트뷰를 다운해서 문장을 입력한 후 글씨 크기, 칼라, 속도 조절이 앱에서 가능합니다. 권장 소비 가격은 블루투스 리모컨까지 포함해서 십사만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어, 텔레프롬프터의 설치 방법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렌즈의 아답터를 부착합니다. 이렇게 해당 렌즈가 오십이 밀리미터면 오십이 밀리미터 아답터를 부착하시고요. 그리고 프롬프트를 어답터링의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끼웁니다. 그래서 유격이 없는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프롬프트를 이렇게 제끼시면 이렇게 스마트폰을 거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앱을 실행하고 스마트폰을 올려놓으면 이쪽에 스마트폰 글씨가 반전돼서 화면에는 정상적으로 나오는 그런 장비입니다. 이상으로 유튜브 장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습니까? 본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